오늘의 묵상. 백화점. 저자 최리랑. 어릴 적 아버지와 살 때 동네 친구들과 백화점에 쇼핑을 간 적이 있다. 버스비 삼십 원 외에는 돈이 없었기에 아이 쇼핑을 하는 게 다였지만 우리에겐 백화점 쇼핑이 연중 큰 행사였다. 오랜만에 머리도 감고 세수도 하고 옷도 깨끗이 갈아입고 우리는 골목길에서 다들 모였다. 그리고 백화점에 가기 위해 서로의 외모를 점검했다. 그런데 친구 중 한 명이 리랑이 넌 옷이 왜 그렇게 지저분하니? 이러는 것이었다. 나는 이 옷 새로 세탁한 옷이라고 펄쩍펄쩍 뛰었다. 친구들은 나를 못마땅해 했지만 우리는 버스를 타고 백화점을 향했다. 큰 백화점에서 우리의 타켓은 바로 지하식품관. 지저분한 아이들 다섯 명이 우르르 백화점에 들어와 식품관을 마구 휘저으며 맛보기 음식을 이것저것 먹고 돌아다녔다. 어머, 이 애들 뭐야? 그러면서 백화점 고객들이 우리를 보고 뭐라고 하기 시작했다. 우리는 쫓겨날까봐 백화점에 오래 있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와야 했다. 시간은 유수와도 같이 흘러 어느덧 나는 어른이 되었다. 우리 동네에도 백화점은 있다. 가끔 가서 어릴 적처럼 돈이 없어 아이 쇼핑을 하곤 한다. 그런데 백화점에 들어설 때마다 왠지 낯설고 적응이 안 된다. 나보다 잘 사는 상류층 귀족들이 오는 곳. 내 차림새에 백화점 직원들이 수근수근 거리지는 않을까 내심 걱정도 약간 들기도 하다. 몇 번 식품관에 가서 장을 본 적도 있지만 지갑 사정이 녹록치 않아 이제는 꿈도 못 꾼다. 다행히 우리 동네에는 재래시장도 있다. 가격도 저렴하고 야채며 나물도 싱싱하다.
맛있는 호떡, 붕어빵 같은 겨울철 별미도 판매한다. 시장에서 장보면 마음이 편안하고 내 집 같아. 서울, 대한민국의 수도, 부자들이 한국에서 가장 많은 도시, 높다란 빌딩 숲, 수많은 외제차들의 도로 위에서의 멋진 포즈, 그 속에 내 형편에 내 취향에 맞는 재래시장이 있어줘서 얼마나 감사한지. 내일이나 모레 재래시장 가서 아이 쇼핑이 아닌 두 손 가득 멋진 쇼핑을 할 계획이다. 이것도 내가 사는 재미 중에 하나이니까. 오늘의 묵상 이었습니다.